이곳은 스페인의 팜플로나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52분이고요. 여기 팜플로나에서 시작해서 저는 오늘 푸엔테라레이나까지 걸어갈 예정입니다. 거리는 24.2km입니다. 어제가 토요일 밤이었는데 아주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여기 광란의 술 파티가 열렸었네요, 밤사이에. Hola. Take away?
¿Eh?
Take away? Take out. Take away? Coffee.
Café, sí.
예.
¿Solo o con leche?
Solo please.
Solo.
Yes. One croissant.
Vale.
Gracias.
Gracias.
지금 이렇게 동네 빵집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이랑 크루아상을 사서 나왔습니다. 커피 왜 이렇게 맛있지? 속을 쫙 풀어줍니다. 에스프레소의 단점, 금방 먹는다. 든든하게 크루아상도 바로 먹겠습니다. 보니까 안에 이렇게 치즈랑 또 이렇게 햄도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하나에 1.2유로였나? 그럼 1,500원? 아침에 만든 빵이란가 맛있네요. 여기 멋진 성당 건물도 보입니다. 이렇게 하루 따로 시간 내서 둘러보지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빨간 분들 그냥 건너시네? 전 개인적으로 원래 하루 좀 쉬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직 순례길 시작한 지 3일밖에 안 되는데 쉬는 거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다음 대도시에서 기회가 되면 하루 쉬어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표지판에 도보 순례자는 이 왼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몇 초 안 남았다. 내가 뛰어야지. 뛰기 싫은데. <clears throat> 그냥 뛰지 말걸. 무릎 아프네요. 다음엔 무조건 천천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햇살 받으면서 출발하니까 기분만은 좋습니다. 이제 도시의 외곽에 왔습니다. 이렇게 앞을 보면은 다리가 하나 있고요. 다리 넘어가면은 이제 도시의 경계가 끝나게 됩니다. 여기 넘어서 저기 산이 하나 보이거든요. 오늘 저 산을 넘어야 됩니다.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하루 쉬어가야 되나? 절 건널 수 있을까? 아휴, 건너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첫날보다 힘들겠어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전 10시 한 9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나고 있는 곳은 팜플로나를 나와서 첫 번째로 만나는 규모가 꽤 있는 마을입니다. 뭔가 언뜻 보기에도 되게 평화로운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런 조용한 마을입니다. 와, 난 이런 건물 테라스 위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주변 풍경 보고 싶은데. 이제 저기 앞에 보이는 언덕을 올라야 됩니다. 왜 언덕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쫙 보기에도 산처럼 생겼는데 저기가 이제 용서의 언덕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면은 순례자를 형상화한 조형물이 있는데 그게 이 순례길의 어떤 랜드마크 중 하나입니다. 저 높은 곳을 오늘 올라간다 하니까 벌써부터 다리가 후들후들 거립니다. 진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표현 드리는 것보다 훨씬 힘들어요. Are you going to 푸엔테라레이나 today?
Right. Yeah.
Where from?
Here, in Spanish.
Are you going to? Oh, where's your final destination? Santiago?
Finisterra.
Finisterra.
Yeah.
Nice, good.
Yeah, you?
No, no, I'm going to Santiago de Compostela.
Santiago? Yeah.
Oh, good, good. Amigo is friend.
Friend.
Friend, okay. Buen camino, amigo.
Buen camino, amigo.
지금 가면서 이렇게 다양한 순례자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저는 생장에 시작했지만 어떤 분들은 론세스바예스, 또 어떤 분들은 여기 팜플로나에서 시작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 지점에서 시작하는 사람도 많다 보니까 다양한 순례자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천천히 천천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이제 막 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짐을 짊어진 것 같습니다. 이런 평지는 감사하고 이제 저기 앞에 보이는 거, 왜 앞에, 왜 날씨가 좋아가지고 저게 잘 보여. 이렇게 걸어 올라와서 보니까 제 앞으로 넓은 초원, 넓은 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런 풍경 보니까 너무 멋있긴 하네요. 힘들지만. Hola. Hola. 며칠 전만 해도 지대가 높은 곳에 있다가 이제 지대 낮은 곳으로 오니까 평균 온도가 좀 올라갔어요. 안 추워서 다행인데 걸을 때는 꽤나 덥습니다. 지금 마을이 저기 앞에 보이는데 조금 힘들어가지고 잠깐만 쉬다 가려고 합니다. 이게 스페인 이온 음료인가 봐요. 아쿠아리스라고 하는 건데 맛은 포카리 스웨트보다 더 먹을만합니다.
Agua, agua. Agua, agua.
Agua, agua, buen camino amigo.
Hey.
<laughs>
Camino.
아이씨, 뭐야, 벌써 절반 먹었네. 아, 이거 좀 먹을만하네. 아, 볕이 너무 뜨거워갖고 선크림을 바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let's go. 앞에 마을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드디어 오르막의 끝은 아니고 잠시 쉬어가는 지점. 죽겠구만 아주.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37분입니다. 앞에 그 다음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좀 걸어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이는 주변 풍경이 진짜 예쁩니다. 와, 너무 멋있다 진짜. Buen camino. 이런 상남자.
Agua.
Agua, I have agua. I have. Thank you. 여기 식당이 하나 있네. 아, 문 닫았네. 아, 이번 마을에 점심 못 먹으면 또 한참 걸어가서 먹어야 되는데. 아, 콜라라도 한 잔 마시고 싶습니다. 에라이 씨발 하나도 없다. 큰일 났다. 여기 안쪽에 벤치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초콜릿 같은 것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코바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첫날에 생장에서 산 건데, 이럴 때 먹으려고 진짜. 식당도 없을 때, 뭐도 없을 때. 저 친구한테 귤 하나 주고 오겠습니다. Amigo, this is for you. Better than agua.
Ah, mejor que el agua. Ok, muchas gracias.
Yeah.
Muchas gracias, amigo.
Muchas gracias. Yes, thank you.
Yeah.
Muchas gracias.
Thank you, my friend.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Wow. It's very far.
Very far. <laughs>
Yeah.
제가 한국인의 위상을 조금 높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진짜 그냥 준 게 아니라 아까 저한테 뭐 물 먹으라고 뭐 수도 꼭지 있다고 권하기도 했고 착한 친구라서 오렌지 하나 줬습니다. 방금 쉬고 있는데 타이완 국적의 커플이 또 걸어가더라고요. 저보고 같이 걸어가겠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좀 힘들어가지고 좀 이따가 출발하겠다고 했습니다. 가는 목적지가 같으니까 아마 오가다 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쉬었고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은 딱 정오입니다. 12시 딱 돼서 다시 출발합니다. Hello. Hey, you guys start from Pamplona or?
Oh, I thought it's China.
Yes.
<laughs>
You think I'm China? No, China. I'm Korean. Not North. <laughs>
I thought
Thailand number one. <laughs>
yeah.
Buen camino. 드디어 이 언덕에 거의 꼭대기 같은데 여기 용서의 언덕에 왔습니다. 무엇을 용서해야 되나 곰곰이 생각하게 만드는 언덕이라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지, 아니면은 정말 여기까지 오르면 더 이상 화낼 힘도 없어서 용서를 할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지었는지 좋게 생각해야겠죠? 와, 여기 view 죽인다 진짜. 다 보이네 여기서. 와, 야, 저기 view 다 보인다. 너무 멋있다. 으아, 너무 멋있다. 제가 가려고 하는 푸엔테라레이나까지는 10km 남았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여기서 조금 구경 좀 하다 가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여기 보이는 제 그림자랑 이 용서의 언덕 이 조형물이랑 비슷해 보이는데요. 순례자의 어떤 전형적인 그 실루엣인가 봅니다. Hola! 여기 용서의 언덕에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내리막길이라서 그나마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내리막이 무섭네. 내려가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다 돌 무더기라서 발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내려가는 속도도 너무 느리고 이러다가 여기서 자빠지면 진짜 코 깨지고 머리 깨지고 뭐 다 깨집니다. 이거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가파른 내리막길은 모두 내려왔어요. 이제 거의 평지로 걷고 있는데, 제가 오늘 조금 늦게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늦게 출발하고 좀 쉬기도 많이 쉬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순례자들이 저보다 다 먼저 앞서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뒤에 아무도 따라오지 않고 있는데, 이렇게 혼자 걸으니까 좋은 점이 뭔가 경쟁 심리가 안 든다는 거? 막 뒤에서 오고 앞에 보이면은 내가 조금 더 발걸음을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혼자 걸으니까 조용하게 그냥 산책하듯이 주변 풍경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직 마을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제가 중간 마을에 가면은 먼저 하고 싶은 거, 시원한 콜라 먹기. 얼음 들어간 시원한 콜라 먹을 거고요. 그리고 오늘 숙소에 들어가서 씻고 상쾌하게 나와서 맥주 한 잔 딱 먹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아직도 마을이 안 나오고 있는데 열심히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저기 앞에 마을이 보입니다. 지금 절 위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따봉해줬습니다. 어디 콜라 한 잔 할 데 없나? 여기 앞에 간단히 목 축일 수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안쪽에서 콜라라도 팔면 콜라도 사 먹는데 공사 중이구나 지금. 콜라 한 잔 먹고 싶다 진짜. 결국 이 동네에서도 물 한 잔, 커피 한 잔, 콜라 한 잔 사 먹지 못하고 떠나게 됩니다. 지금 이제 2시 11분이고 최종 목적지인 푸엔테 가기 전에 또 작은 마을이 하나가 더 있어요. 지금 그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뭐야, 물 안 나오네. 손이나 좀 씻으려고 했는데. 저기 앞에 vending이라고 써있는데, vending이면 그 자판기의 vending machine 말하는 건가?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여기 있었나봐요. 또 없네? 아, 여기 있다. <gasps> 씨, 미쳤네. 와, 와, 씨. 사실 목적지까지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콜라 한 잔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과자도 팔고, 저는 우선 콜라가 1유로. 1유로 있지. 1유로를 넣고, 아, BED. B, E, D. 1유로. 보는 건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그럼 1유로 확인. B, E, D. 이렇게 돈을 넣고, 아, 여기에 이렇게 알파벳 있는 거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미쳤다. 제 그늘에서 먹어야지. 와, 진짜. 이런 vending machine 진짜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 콜라입니다. 씨. 아. 아, 죽인다. 콜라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아, 그 초코파이도 군대에서 먹으면 맛있고 군대 먹었으면 컵라면이 제일 맛있다고 하잖아요. 이 순례자길에서 먹은 콜라 진짜 맛있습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이 음식을 더욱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 콜라 진짜 맛있다. 지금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3시 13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푸엔테라레이나 마을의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마을 되게 한산하네요. 제가 오늘 묵을 알베르게가 이 골목 끝으로 가면 있더라고요. 저기 있다. 저기 있습니다. 에스트렐라 구이야. 저기 그 순례자 조개 껍데기 표시가 보입니다.
Go.
See?
Hello, I am Pilgrim. Do you have a room?
I do have a room. It's €15 without breakfast. Okay?
15?
Yes.
Okay.
One I'll go down in a second. So can you just come inside and take off your shoes, please?
Okay.
And your documentation also.
Okay.
Okay?
Okay. 먼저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퀘벡 친구 건데? Hola.
Hello.
You need passport?
Yes, please.
Passport?
Yes.
Okay.
And here is your room. You have here a balcony, okay?
Okay. Hello. <laughs> Hello. Good, good, fine.
And here is your room.
Yep.
Okay, you can choose your bed.
Okay.
There's also more people in here, okay? But just in case, two rooms.
Okay.
Yes, and here, two bathrooms.
Two bathroom.
Okay?
Okay.
And two showers and toilets.
Okay.
Okay, see, anything you can call me, yeah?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hank you. 아. 와. It's a long day. <laughs> Long day.
It's natural.
Natural. It's very good. Very good. So 드리면은 먼저 아까 이게 숙소입니다. 침대 이렇게 1, 2, 3, 4, 5, 6, 7, 7개 있고요. 여기 락커 있고, 그리고 반대편 나와서 보면은 여기 세면대고 들어와서 샤워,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하루 숙박에 15유로입니다.